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아, 눈이 좀 안 좋아서 성경을 못 읽어요. 그 같이 좀 읽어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빨리 좀 찾아, 빨리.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찾으셨으면 찾으신 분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 일 절에서 사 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복이 될지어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아멘.